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는 다 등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데 왜 중학교만 그냥 중학교일까? 옛날 교육과정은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는 초등교육과 상류 지배층을 중심으로 지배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심도 있게 배우는 고등교육으로 나뉘었었거든. 그리고 그 중간 단계를 아울러 중등교육이라고 불렀지. 그니까 처음 등장한 교육체계 자체가 지금 부르는 초중고 개념과 많이 달랐다는 거야. 이후 의무교육을 위한 학교는 처음에 소학교로 불리다가 그 다음 보통학교, 다시 소학교, 다음 국민학교를 거쳐서 지금은 초등학교가 됐어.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원래 합쳐져 있다가 나중에 분리되면서 처음 이름이 정해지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진 거야. 따라서 초등 고등 사이에 혼자 이상한 이름인 게 아니라 원래 처음부터 그렇게 정해졌고 국민학교가 초등학교로 바뀌게 된 거지. 국립국어원은 왜 중등학교라고 안 바뀌었는지 명확한 이유는 없다고 하는데 학교 명칭이 바뀌고 교육과정이 개편되면서 자연스럽게 지금처럼 굳혀진 거라고 추측되고 있어. 한편 중등학교라는 말 자체는 실제로 있는데 중등학교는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고 고등교육엔 대학교나 대학원 등 전문 교육들이 포함되지. 내 생각엔 중등교육까지만 배워도 사는데 아무 문제 없.